크래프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6월 19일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건데, 하반기에 신작 게임이 다수 출시한다면서 매집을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수익률이 65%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 설명드리기 전에 우리 채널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자면, 12월 달에 중국에서 게임 정책이 변경된다면서 급락을 했을 때부터 매집에 들어가가지고 작년 12월 22일로부터 저희가 최초 매집을 해서 그 다음에 5월 달에 그런 얘기를 해요. 28만 4천원 갈 겁니다. 왜? 이렇게 올라가니까. 진짜로 이렇게 올라갔는지 저랑 같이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차트를 회귀 채널이라는 걸 통해서 그어버리면은 차트가 어떻게 움직일지가 나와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 분석을 했던 28만원대를 이제 오늘로써 돌파를 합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찍었어요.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근데 이 변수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방송 촬영을 하고 있고, 이게 박스권을 돌파하는 오버슈팅 자리입니다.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리긴 했어요. 이 추세의 고점이라고 하는 데를 돌파가 나오고 지지가 나오면은 폭등하기 때문에 안 팔 수도 있다고. 그래가지고 오늘 종가까지 일단은 지켜볼 겁니다. 오늘 종가가 얼마를 이탈하면, 자, 지금 추세의 고점이 29만 2천원이에요. 이거 꼭 받아 적어 가세요. 오늘 29만 2천원을 종가로 이탈을 하면은 매도할 겁니다. 매도하는데 다 파는 게 아니에요. 50%만 팔 겁니다. 윗꼬리가 등장하지 않고 이렇게 양봉을 만들었다가 이 추세의 상단선을 지지하게 되면은 오히려 신규 매수, 단타, 추매 모두 다 가능한 구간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제가 예시 하나 보여드릴 텐데, 시가총액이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는 14조짜리 종목이죠. 이렇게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은 재미있는 일들이 많이 발생됩니다. 얼마 전에 SK하이닉스 우리 채널에서 여기서 매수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다면 잠깐 화면 보여드리고 이게 지금 차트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는지 설명을 잠깐 드릴까 합니다. 여기 보면은 SK하이닉스 1월 31일자 방송이죠. 제가 설날 때 추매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방송을 합니다. 그래서 1월 31일이 언제냐면 마우스 갖다 대볼게요. 여기에요. 맞나요? 우리 최저점에 사가지고 오버슈팅을 두 번이나 맞이하네요. 그래서 SK하이닉스 여기서 팔지 말자 했고 추세선 상단을 지지를 하죠. 지지하더니 쌍바닥을 만들고 급등을 하죠. 이런 식으로 차트가 만들어지고 추세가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는 이 추세를 다시 타면서 이렇게 움직이던 추세를 이렇게 움직이는 추세로 바뀌었고, 여기서 추세를 한 번 더 돌파해서 팔지 말라고 방송을 합니다. 한 주도 털리지 말라고. 그래서 저희 채널 영상 올라간 거를 검색해 보면 돼요.
Overshooting 구간 한 주도 털리지 마세요. 어제 방송했죠. 그렇죠? 이렇게 방송을 계속 꾸준히 하고 있고요. 그런 식으로 overshooting 때는 안 파는 게 정석이에요. 그래서 목표 주가가 추세 상단선이어서 여기랑 여기선 팔았더라도 여기서는 화살표 지표가 없죠. 자, 추세를 활용하는 건 이런 겁니다. 추세 고점 때마다 화살표가 등장해서 화살표 때는 매도하는 거예요. 근데 자, 크래프톤 차트로 돌아갈게요. 추세 고점에서 화살표가 등장했을 때 익절들을 했었지만 여기서 화살표가 떴어요, 안 떴어요? 만약에 화살표가 뜨는 날이 생긴다면은 제가 매도하자고 방송을 할 건데 그때는 과감하게 우리 구독자분들과 비중을 50% 줄일 거예요. 자, 그러면 크래프톤 주주분들, 오늘 방송 처음 보러 오신 분들 모두 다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크래프톤을 매매할 때 주가가 떨어질 때 아, 그때 한번 팔고 다시 샀으면, 이때 팔고 다시 샀으면, 이때 팔고 다시 샀으면 이라는 생각을 해보셨을 거예요. 우리 채널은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고 이거를 우리는 추세라고 하는데 주식을 처음 배울 때는 이런 선들을 긋고 나는 이런 가격을 찍으면 팔되 돌파하면은 새로운 국면이 등장하니까 안 팔아야지, 이런 것들을 공부하고 목표가가 있게 매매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주식을 오래 하신 분들을 보면은 그렇게 매매해보니까 팔고 다른 종목 샀다가 재매수할 때 돈이 없다든지 팔고 다시 살 때 떨어질 때 무서워가지고 못 사. 그래가지고 나중에 시간 지나면 팔았던 데보다 더 많이 올라가거든. 그런 경험들이 쌓이면은 팔고 다시 살 수 있는데 팔 수 있어요, 없어요? 나중에는 못 팔아요. 그래서 주식을 오래 하신 분들일수록 이거를 알고 있지만 활용을 안 해. 여러분들 점검 한번 해보세요. 이거 알고 있죠? 추세 이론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추세 고점 때, 저점 때 이런 신호들이 저는 세력의 신호라고 하면서 세력의 매수 신호에 매수하고 세력의 매도 신호에 매도하는 추세를 활용하고 있는데 이 지표는 제가 여러분들이 걱정했던 거 저도 걱정했고 제가 직접 만든 지표예요. 그래서 세력버스라고 이름을 지은 거예요. 세력들이 매수할 때 타고 내릴 때 내리자고. 여러분들 잘 보세요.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했어요. 크래프톤 하반기에 재료 있는 거 여기 시청자분들 중에 한 분도 모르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그거에 대한 기대감을 오른다 했는데 올랐죠? 제가 선반영 된다 그랬어요. 자사주 소각 공시도 조만간 나올 거예요. 그러면 주가가 더 빨리 올라갈 수 있는 국면도 등장할 수 있어서 일단은 오늘 지금 방송 촬영 시간이 오전 10시 28분입니다. 지금은 안 팔게요. 근데 이 가격을 이탈해서 종가가 나올 것 같고 화살표가 등장한다면 매도하자고 방송을 촬영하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근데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먼저 보내드려요. 여러분들 크래프톤 오늘 방송 처음 오신 분들도 분명 있을 거예요. 제가 매집할 때 구독자분들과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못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제 방송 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 채널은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이렇게 종목들을 매매하고 있는데 아까 크래프톤 여기서 매수할 때, 여기서 매수할 때, 여기서 팔 때 이런 영상들을 잠깐씩 잠깐씩 보여드렸습니다. 이런 영상을 촬영할 때는 매수합시다, 팝시다 하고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제 구독자가 되시면은 이 문자들 다 혜택으로 받아갈 수 있어요. 대신에 구독 버튼 누르셔야겠죠. 구독 버튼 누르신 분들 제 번호 알려드릴게요. 제 번호는 010-9676-5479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써가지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이 타점들을 공유해드리는데 이 다이아몬드 때는 매수하자고, 화살표 때는 매도하자고. 지금은 매도 자리가 아니죠. 홀딩할 겁니다. 변수 체크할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보여드리고 요점 정리해드릴게요. 최근 8월 10일 날 상장했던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이 기업이 상장하기 전에 분석을 했다면, 이 기업을 투자를 했다면 한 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500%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렇게 상장하기 전에 매수해야 되는 가격에 대해서 전략을 잡아드려요. 그리고 상장일 날 매수할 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전략도 장중에도 적어드립니다. 매수가 13,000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추천을 드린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개인 고객 세력버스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장문으로 뭐라고 보내드렸냐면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입니다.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13,000원 이하에 매수를 해봅시다. 8월 10일 날 09시 1분에 보내드렸어요. 목표가는 49,000원인데 손절가 터치하지 않았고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문자 발신번호 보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하고 동일한 거 보실 수가 있고 460분이 이 종목을 받아가셨습니다. 자, 제가 방송을 찍어 드린 게 조회수가 232, 139가 나왔습니다. 문자 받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주식이 상장되기 전에 방송을 촬영하면 관심이 떨어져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제 채널 연락처로 문자를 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린 거를 보셔야지 제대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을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8월 달에 추천을 해드려서 고수익을 안겨드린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외에 어떤 수익을 또 드렸었냐면 7월 26일 12시경에 서남을 3,030원 이하에 추천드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380분이 문자를 받아가셨고요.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게 기록에 다 남아서 그래요. 유튜브에 제가 추천한 영상 조회하면은 다 나옵니다. 언제 추천을 드렸어요?
6월달하고 7월달, 7월 25일, 27일, 31일에 연달아서 서남을 올려드리면서 이거 매수해야 된다고 올려드린 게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조회수가 왜 많이 나왔을까요? 무척이나 많이 올랐거든요. 2000분이 증인이에요. 제가 서남을 어디서 추천을 드렸냐면요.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 표시 떠 있는 자리 있죠. 여기가 7월 25일이에요. 제가 방송을 7월 25일, 27일 이렇게 방송을 했거든요. 여기 방송 내역 보이시죠? 방송 내역대로 문자 내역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남 7월 26일 12시경에 3,030원 이하 이렇게 리딩을 드렸던 게 주가가 얼마나 크게 올랐어요. 3,030원 기준으로 얼마까지 올랐냐면 15,000원 갔습니다. 5배 상승을 했죠. 400% 수익이 나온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6월달 추천주를 한번 보죠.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 23년 6월 14일 12시경에 같은 번호로 12,850원 이하로 매수하세요. 목표 주가 90,000원입니다. 6월 14일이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있던 날이고, 방송한 거 보면은 6월 14일 날 투자 가치 충분해서 이 종목 매수 타점 떴다, 매수하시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조회수 보세요. 이거 봐요. 조회수가 주가가 오를 때 850이 나오는데 주가가 바닥일 때에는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버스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010-9676-5479 번호로 문자를 이렇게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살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을 안만 찍으면 뭐합니까? 바닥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데 상한가 치면 조회수 850 나오는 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주가가 오르기 전에 영상 찍어드리고 이렇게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사야죠. 그죠? 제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가 캐치가 되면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잡아드리는 타점은요, 방송 일자하고 똑같듯이 기준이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떴을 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세력의 신호라는 겁니다. 이 세력의 신호가 뭐냐면은 세력의 형태, 세력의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를 통해 가지고 컴퓨터가 이 자리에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표기를 해주거든요. 여러분들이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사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만끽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번에도 그렇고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통해 가지고 자신감을 얻으시면은 비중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서 수익 보신 분이 있어요. 수익 인증해 주신 분의 카톡 내역을 하나 가져왔어요. 삼부토건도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세력버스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한 분한테 카톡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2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1,000만 원을 넣었는데 아까 수익률 보여드렸죠?
그렇게 한 종목씩만 수익이 나도 이러한 1년 생활비 충분히 벌 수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잘 지켜주신 분들이 잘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수익 낸 거 자랑을 하고 싶은데 계좌를 캡처를 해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게 삼부토건 235% 수익률로 2,300만원 수익 낸 거를 촬영해서 보내주셨어요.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릴게요. 6월 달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가지고 수익을 내주신 아가타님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1,000만 원을 투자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많이 보셨겠지만 유튜버 어떤 거를 믿고 어떤 점을 보고 반하셔가지고 그 종목에 추천이 왔다고 1,000만 원이나 투자를 하겠어요. 그죠? 결국에 제 채널에서 바라보는 이상적인 투자는 그런 거예요. 주가가 바닥에서 변동성이 있을 때 세력이 버스라는 거를 운행을 하려고 시동을 걸어놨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작은 떨림에서. 그 떨림에서 세력의 매집이 발견이 됐을 때 저는 그 매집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좋은 타점이 어딘지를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에서 버스를 타자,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거기서부터 버스가 출발을 해서 500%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세력의 타점, 버스 타점을 공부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댓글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감동스럽고, 제 연락처 010-9676-5479, 정말 힘든 일 있으면 문자로 고민을 토로를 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손실 중인 게 있다면 어떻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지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봅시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가셔가지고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세력은 바닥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주가를 상승시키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세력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 다만 세력이 주가 올리기 직전에는 주가를 급락시켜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털어댑니다. 세력 운전이라고 하죠. 매집 방식. 그거에 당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수익이 낼 수 있는 등불이 되도록 노력을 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응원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잘 들어보셨나요? 지금부터는 새로운 국면입니다. 저는 새로운 국면을 정말 좋아요. 이거를 overshooting이라고 하죠. overshooting이 뭐예요? 추세선이 있고 회사가 기업의 가치가 있어요. 기업 가치는 이 추세의 중심선을 따라서 점선으로 올라가고 있는 안 보이는 선이 있습니다. 크래프톤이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어야 되는데 각도를 높이는 구간이 나타나는 거예요. 왜?
기업의 가치가 가파르게 성장할 수 있는 퀸덤 점프, 뭐 overshooting 이런 구간이 등장하면서 무슨 말이 등장하냐? 어닝 서프라이즈라는 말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추세선이 바뀌어요. 나중에. 이렇게 움직이는 순간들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올라갈 때 날카롭게 올라가고 조정할 때 짧게 빠지는 식으로 크게 올라가는 순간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거를 우리는 추세 각도가 바뀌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지금 추세 각도는 요 각도지만 앞으로 추세 각도는 요 각도로 더 날카롭게 올라가는 거를 기대를 해보고요. 추세 고점 등장하고 화살표가 등장하면 50% 판다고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우리 채널은 50%를 팔면은 주가가 조정했을 때 그 판 돈 있죠. 그대로 다시 들어가서 추매를 해가지고 비중을 확보해요. 얼마까지? 저희 채널에서는 크래프톤이, 자, 제가 27년도까지 실적 알려드릴게요. 최근에 지배주주 순이익이 5,900억이었어요. 근데 자, 27년도에는 1조 460억을 지배주주 순이익으로 낸대요. PER로 따지면은 PER이 반토막이 나는 거겠죠. 근데 멀티플을 유지시키려면 주가는 몇 배 가면 돼요? 2배 가면 돼요. 그래서 물리적으로 저는 크래프톤이 50만 원대를 회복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불가능할까요? 실적이 좋아지는데 실적을 따라가는 게 주가 아니에요. 저는 주식을 배울 때 회사가 성장하면 주가가 성장한다고 배웠거든요. 그거를 그대로 생각하면 크래프톤이 맥시멈 50만 원까지 27년도까지 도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주가가 떨어졌을 때 추매를 하면서 올라갔을 때는 반 팔고 떨어졌을 때 추매하면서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50만 원까지는 스윙을 계속 할 겁니다. 변수가 있죠. 게임을 냈는데 신작 게임이 잘 안 돼. 그리고 배그가 잘 안 돼. 그런 변수들이 생기면은 어닝 서프라이즈가 아닌 어닝 쇼크가 납니다. 그때는 비중을 확 줄여야 돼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계속 수익을 쌓아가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크래프톤 50만원 진짜 찍을 수 있는지는 시간 지나면 될 것 같고, 제 수익률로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증명해보는 방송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방송 보러 오셔야겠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지금 추세 바뀌는 거 다 모니터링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도 문자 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문자 받을 수 있습니다. 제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알람 문자 개념으로 제가 사야 될 때 팔아야 될 때, 그러니까 올라갈 때와 떨어질 때를 대비해 드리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한 가지 알려드리자면, 올라가야 될 때에는 바닥에서 매수해야 될 때는 악재가 떠요. 우리가 누구라도 사고 싶을 때에는 호재가 떠요. 아시겠죠? 아직 별 다른 이슈가 없습니다. 이럴 때 실컷 올라가고, 호재가 떴을 때부터 추세 고점 나면서 떨어지면서 각도가 잡힐 거예요. 그때를 우리는 노려볼 겁니다. 수익자리. 그 다음에 악재가 떴을 때 매수할 겁니다. 오케이? 이거 매매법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매매 한번 해보실 분들은 제 번호 010-9676-5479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세력버스였고, 크래프톤 50만원 찍을 때쯤에는 우리가 사고 싶었던 거 갖고 싶었던 거 모두 다 살 수 있을 만큼 수익 많이 냈을 텐데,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